아, 아, 안녕, 안녕. 아, 구독과 아, 좋아요 아, 부탁할게요. 아, 아, 자, 이번에도 래프트2 VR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교차로 캠페인이에요. 오, 뭐야. 처음부터 데저트글 나오네? 사실 아까 녹화했는데, 화면 녹화를 잘못하는 바람에 다 검은색으로 떠갖고 새로 합니다. 그래도 한번 해봐서 길을 헤매지 아, 않을 수 있으니까 한번에 쭉쭉 가버립시다. 아까 하던 얘기가 있었는데 그, 아니, 비그 하프라이프2가 이제 유저 VR 모드가 나온다고 하죠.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고 하던데 7일 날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시기가 맞으면은. 소리가 이거 뭐지? 자켓 소린데? 이거 처음에 못 열어갖고 <laughs> 왜안 열리지? 이러고 있었는데 문 여는 거였어 아뭐 뭐 있다 이거 필요 없어 어 가시고 야왜 탱크가 벌써 나와 야나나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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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둬놓고 가둬놓고 팬다 살려줘 살려줘 사람 살려 야야 야, 뭐해 쟤네들 아니 뭐해 쟤네들 나 가둬놓고 패는데 어 어이가 없네 아야진때너 로쉘 가둬놓고 팬다 아 진짜 그냥 가둬놓고 패잖아 아, 저 이전 이전에 녹화할 때는 로쉐를 가둬놓고 팼거든 탱크가 어디서 팼냐면 여기서 가둬놓고 팼거든요 여기서 <laughs> 여기서 가둬놓고 팼어 이번엔 나를 가, 가둬놓고 패네 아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야 누가 나 치료해줄 사람 없냐? 그치 벌써 벌써 이게 나 치료하려고 구급상자 들고 달려오는 거 보세요 right, 얼마나 믿음직스럽습니까 야, 빨리 깨러 가자 아! 아 진짜 느낌이 안 좋습니다 아 그냥 가 그냥 가 긴, 긴 거고 있을 시간 없다 그냥 가 그냥 가 비켜 임마 야나 꼈다 야 꼈어 비켜 여기 이제 위치 한 마리 있었거든요 Guess we 올라가고. 어 맞았던가. 씨 아. 너 AK만 있었으면은 어 한방인데. 운전자 어? 음 알아라. r e l 내가 너 자존심 생각해서 한 번은 강했다두번안 당한다. 여기 더라 너네들에게 이제 잡일은 없다. 여기 있거 아니야? 지금 밖으로 나가야 돼요. 이것도 처음에 우씨야 뭐야. 아안 올라가. 저 아이템 있는데 아안 가져가. 이건 필요 없어. 아 진짜. 나 혼자 다 잡는다. 나 혼자 다 잡아 얘들아, 뭐 하니요? 아, 제 위치 무조건 뜨거든요. 예. 제 생각엔 이거 누르고서 빠져 있는 것 같아. 제 뒤쪽으로 쭉쭉쭉쭉. 나? 나? 야, 저거 누르면 안 되는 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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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온다. 아. 아. 아니, 쟤네들 왜 반대로 가? 위치가 일로 오는데. 아. AI 예, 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진짜. 아, 결국 죽었네. 야, 빨리 치려나 해라. 앨리스 뭐해 빨리 치료해 나 이제 부모 있어 아 이딴 거주지 말고 아 진짜 아 진통제 주는 거 보서 치료를 해야지. 여기 이제, 그, 세이프하우스 있을 것 같은데. 저 있죠? 난 빨리 들어와. 난 치료하고. 아, 진짜. 안 들어와, 왜. 어이가 아, 없네, 진짜. 아, 친구들 하는 거좀 답답한데? 아, 친구들 하는 거참 믿음직스럽지 못해요. 어? 하는 거 보면은 일단 문 다시 닫고. reloading. whatever. 자 어디로 가야 하느냐? reloading i'm gonna try this scope out 이거, 어디로 가야되냐면, 이로 가요. 그, 오... 이쪽, 가시고. 약간, 대바대 웨스커 같은 느낌인건가? 한번, 달리면은, 일직선으로 가야되는고 야, 저걸 못 잡는다고? 아, 저걸 왜못 잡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 싹, 강한야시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 아이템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약간 황금 고블린 느낌이야 황금 고블린 근데 못 잡았어 와 아, 진짜 야너팔 보인다 팔 보여 임마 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원래 뒤로 가지 와시다 별로 가고 싶지 않아 없고 길이 또 있네? 아 진통제 오지게 많고요. 필요없고오씨 떨어질 뻔했어. r hey, e l o 방금 어, 고블린붙 잡아 어차피. 렇게 빨라 갖고. 들어시다 아. 시간 엄청 낭비하니. 쭉쭉 내려가고. 이거 보니까 그. 비 오는 거 보니까 경상도 쪽에 태풍 피해가. 꽤 심했다고 하는데 쪽 타시는 분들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어? 저 레이저 포인트 아니에아 근데 이거밖에 없어고 아이...뭐야 뭐. this w 가시고 숨을 때는 잘 숨어야지. 이 look at all t 위치 소리 들리는데? 어, 안녕하세요. 갑니다. <laughs> 지나갑니다. 옆부에 빨리 와. Stay away from the witch. Ah, just really, so dollars for an under the river tour. Well played, Rayford. Well played. Two more ends. Time to head to him. Hunter! Hunter! <laughs> ah, Hunter! 와, 뭐야, 저거. 오우, 나리나서. 아, 아, 저기요, 여기, 여 여기, 여기, 여저기 여기, 여 여기, 여기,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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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다리 타고 뭐야, 뭔 소리야? 다들 죽으려고 올라오는구나. 내 누가 이거 챙겨라. 앨리스 뭐해 이거 챙겨. 챙기겠지? 설마 그냥 오겠어? 저 그냥 오네? 안챙기고? 그치 챙기고 와야지 열리고 뛰어요 네, 이거 처음에 이거 무슨 다리가 저쪽에 내려오는 줄 알고 다리가 저쪽에 생기는 줄 알고 기다렸는데 안오더라고요 뭐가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가는거죠 지 두려 문... 와 최대한 천천히 열리는 거 봐. 진짜 진짜 볼보기 싫다. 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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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달려, 이려 달려, 달려, 려 와 진짜 VR로 이렇게 보니까 좀비 사냥 게임이 아니라 확실히 공포 게임 느낌이 살짝 나요 눈앞으로 막 헌터 날아오고 막 차저 날아오고 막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약간 좀 공포 느낌 나요 사실은. 깜놀이 좀 있어요 구머 소리 간단하게세요. 아, 나이 k 가 있어야 는데 왔다 왔다 얘들아 와라. 아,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답답한 친구 진짜. 어우, 진짜 답답한 친구들 많아요. I don't trust that biker. He better still be here. He'll be there. You know him that well. That's a woman thing. I just have a good feeling. You got a good feeling about every scumbag that lives on a bridge? Sometimes you just gotta have faith, Nick. Oh, yeah. campaign. 아 저기 레퍼데원 캐릭터들 보이죠? 레퍼데원 친구들 딱 hey, 보니까 right. 지금 well, 비리 한명 희생됐어요 I 이거 올리네라 듣지 말고 그냥 가요 대충 내려가서 team. 발전기 키라는 얘기 guys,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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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자꾸 발전기가 말썽이지? 여기 빌 죽은 거 보이죠? 어, 도대체 왜또이 발전기야? 이 발전기가 문제가 많아요. 자꾸 문제가 생겨, 이 발전기. 자, 일단, 10개 정도 모으면 될것 같은데. 한 번에 모아서 갈게요 왜냐면은 탱크가 오기 때문에 너는 개수마다 아마 탱크가 막올 거거든요 여기까지 온 김에 저것도 들고 오죠 I got it! Jockey! Jockey! Get off! Go! Go! Oh. Oh, okay. oh, okay. oh. oh. That's wrong. Oh. Got it! Reloading! 안전하고. I got a can. I can jockey. Got it. 아 소리가 살살 들리는데. 작소리야. 탱크, 탱크 온다, 탱크 온다. 페이크! 잡았고, 헌터도 덤으로 잡고, 별거 아니죠? 아, 저거 타면은 없어지는 거 아니지? 없어지면 운다. 안없어지네 어 별거 아니고 아 아니야 야야야 아니야 아니보이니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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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야안 아니야 진짜 아름다운 동료예요 진짜. 몇 개야, 지금? <목소리> 2대3 사고? 5개만 더 구해봅시다. <목소리> Watch o 주고 6개? 아, 무섭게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구나. 아, 위에서 저거까지 같이 갖고 올걸. 올 걸? 이쪽으로 올거면 아, 소이안 좋다. Everybody, grab a weapon. Got it. 가 뭐야? 뭐야? 날아다녀나? 두 y o u 왜 e e p shoot. i n g 아니 뭐? 말통 어, 가시고 누가 나 치료 좀 해주실 분? 오오오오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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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죽었어. 아, 저걸 누가 터뜨렸어. 아. 진짜 아무도 치료 안 해주는 거 실화냐. 뭐야? 누가 잡혔는데? 어, 안 돼. 다 구했어요. 갑시다. 어쩌라고. <laughs> 야, 아무도 안 구하냐, 진짜? 와, 진짜. 도대체, 도대체 이 친구들의 동료인은 어떻게 대먹은 거지? 진짜 이 친구들의 동료인은 어떻게 대먹은 걸까요? 진짜 스피드다, 진짜 이거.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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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너..아! 어? 선생님? 설마..선생님? I'm here. Let's go. 아니 진짜 이게 실합니까? 차에 치여서 다 뒤졌다고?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싫어요. I d 믿을 수가 없어. a l m o s 가자~ 뭔가 한 명이 부족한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원래 3명이었어요. 원래 우리, <laughs> 원래 우리 3명이었어요. 출발할 때 지금 절대... 아, 지우야, 되는 거 지금 절대!

아, 살짝 위험 하 거든요. 그죠? 치료 하고 갈게요. 마지막, 마지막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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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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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미안하다 앨리스 어쩔수가 없었다 그러게 누가 죽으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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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차 타도 되는 거야? 뭔가 어, 부서지기 보 직전인데? 가자! 가자! 뭐야? 왜차 뚫고 가? 아, 이 친구들도 놀라죠 지금? 유량차였어 무슨? 자 이렇게 교차로 캠페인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는 암흑축제 캠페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